지난 2월 대한축구협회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해임했고 약 5개월간 후임자를 찾은 후 홍명보 감독을 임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초기에는 외국인 감독을 채용할 계획이었으나 갑작스럽게 결정을 변경하고 국내 감독을 선택했습니다. 이 결정은 현재 한국 최고 리그인 K리그에서 활동 중인 감독을 임명하면서 더욱 논란이 되었습니다. 기획에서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이 선발 과정의 투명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많은 팬들과 축구 전문가들은 이 변화가 기대한 효과를 가져오지 못하고 국가대표팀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K리그에서 활동 중인 감독을 선택함으로써 이에 충돌이 발생하고 국내 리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현재 여론의 큰 압박에 직면해 있으며 이런 변화의 이유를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한국 축구는 반년에 가까운 시간을 쏟은 끝에 신임 사령탑으로 홍명보 감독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전력강화위원회를 필두로 진행한 감독 선임이 투명하지 못하다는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일각에서는 홍 감독이 축구협회로부터 해를 받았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홍 감독 임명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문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여전히 침묵을 지켰습니다. 언론은 상황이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 문화체육관광부가 직권으로 직접 조사에 나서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직접 엄정하고 투명한 수사를 지시한 인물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축구 역사상 매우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선수 시절에 한국 대표팀의 주장이었고 2002년 월드컵에서 4강 신화를 이끈 주역 중 하나입니다. 그런 그의 감독 임명 소식은 많은 기대와 함께 논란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홍명보 감독이 젊은 선수들과의 소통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의 전술과 지도 방식이 현대 축구에 적합하지 않다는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성적 부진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선수들까지도 감독의 지도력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홍명보 감독에 대한 불만이 쌓여갔고 결국 선수들 사이에서 감독 교체 요구가 일어났습니다. 한편 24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현안 질의가 끝난 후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과의 소통 오류가 있었다고 설명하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회의실 밖에서 대기 중이던 취재진에게 오해를 바로잡고자 한다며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박주호 위원이 주장한 국가대표 감독 최종 후보는 다명 있었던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중 2명은 현 소속팀과 계약 관계가 남아있던 외국인 감독이었기 때문에 바로 계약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정성 감독은 나머지 3명만 보고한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설명은 앞서 박주 전력강화위원이 현안 질의 중에 한 발언에 대한 반박으로 나온 것입니다. 박주호 위원은 정성전 전력강화위원장이 홍명보, 거스 포에트, 다비드 그너 3명의 국가대표 감독 최종 후보를 추인한 후 갑작스럽게 물러난 부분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특히 그는 5명의 후보가 갑자기 3명으로 줄어든 과정에 대해 전혀 설명을 듣지 못해 절차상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던 가운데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의 선임 절차에 책임이 있었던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 의사는 공정성 논란이 집중적으로 제기되던 국회 현안 질의 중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주 전력강화위원을 비롯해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 이임생 기술본부 관리사 등의 증인으로 참석했습니다. 이날 문체위원들은 홍명보 감독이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는 과정에 대해 여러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감독 선임이 불공정하거나 특정 인물에게 특혜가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이 집중적으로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홍명보 감독은 현안 질의에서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홍 감독은 감독 선임 과정에서 불공정하거나 특혜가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순위로 추천받았기 때문에 감독직을 수락했습니다. 만약 제가 1순위가 아니었다면 감독직을 맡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또한 논란을 일으켜 죄송합니다. 그러나 감독 선임 과정에서 부당한 상황은 전혀 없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박주 전력강화위원은 이와는 다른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을 중심으로 구성된 전력강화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을 언급하며 감독 선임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박주호는 전력강화회의 내부 상황을 폭로하며 여러 논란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박주호는 현안 질의에서 당시 투표 상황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복수 투표가 진행되었는데 이는 선호하는 감독의 정도를 확인하자는 의도로 이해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감독 선임 과정에서 1순위로 유력했던 마치 감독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마치 감독이 왜 1순위였는지에 대해서는 모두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9차 회의부터 11차 회의까지 감독 후보에 대한 검증보다는 이제 그만하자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외 중 국내 감독을 뽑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혼란이 발생했고 이 과정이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주호는 이어 마치 감독과의 협상 과정에 대한 이야기도 덧붙였습니다. 그는 마치 감독과는 연봉이나 세금 문제 등을 이유로 협상에 들어갔다고 들었으나 저는 그 협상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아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치 감독과 직접 대화했을 때 그는 한국 축구와 자신의 명예에 더 큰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박주호 위원의 발언은 감독 선임 과정에서 투명성과 공정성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았다는 그의 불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시 전력 강화회의 분위기와 감독 후보 검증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하면서 마치 감독이 1순위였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감독 선임이 갑작스럽게 논의된 부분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현안 질의는 홍명보 감독 선임을 둘러싼 논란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며 향후 대한축구협회와 관련된 논의가 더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